도시팩이랑 어울릴 만한 게임팩, 아이템팩, 그리고 키트까지 해가지고 총 네 가지 팩을 사용해서 집을 꾸며보는 영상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인가? 이 층짜리 되게 특이하게 생긴 아파트가 있더라고요. 여기 지금 빈집이거든요. 근데 여기가 독특한 게 이 층짜리인데 구조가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와서 현관을 들어오는데 주방이 되게 크게 있고 길쭉하게 현관이 있, 아니, 현관 겸 거실이 있고 테라스가 이렇게 있어요. 특이하죠? 그래서 위로 올라가면 집이 이쪽으로 이렇게 나요. 그래가지고 여기에는 이제 방 뭐 한 두 개 정도 해주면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미니멀, 도시, 육아, 블루밍룸 네 개를 해놨고요. 일단 다 지워볼게요. 아, 여기가 되게 넓어 보이잖아요. 근데 사실은 이 부분을 테라스로 쓸 수밖에 없어요. 이만큼. 왜냐면은 여기를 벽으로 세울 수가 없더라고요, 구조상. 계단을 일단 한번 놓고 기본적인 자리를 먼저 잡아볼게요. 계단이 여기 놓을 수밖에 없어. 왜냐면은 이렇게 치사하게 계단 놓을 자리를 이렇게 희한하게 하여튼 집을 나눠놨거든요. 테라스 옆 구석탱이에. 아, 여기에 이 자리도 계단을 놓을 수 있겠다. 한번 해볼까요? 아, 이렇게? 아, 이것도 괜찮네요. 요렇게도 놓을 수 있겠다. 여기다 작은 화장실을 놔줄게요. 화장실 여기로 들어가는 거. 여기에 아이방? 그리고 안방. 이렇게? 문, 문을 좀 후보를 골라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랑 이거는 좀 약간 현관문 느낌이고 테라스 문 저걸로 해도 되겠다. 대부분 이런 문을 많이 쓰, 쓰고 어, 그리고 애들 방 문은 이걸로 이런 것도 있어요. 귀엽죠? 네, 이거 기본 게임에 이런 문이 있어요. 너무 귀엽죠? 색상도 되게 많아요. 투명, 약간 유리가, 제가 이 문을 많이 쓰거든요. 이게 이렇게 하면 붙이면 약간 하나 같죠? 근데 너무 과하다. 약간 가-, 이 좁은 복도에 비해 문이 너무 과한 느낌? 어떤가요? 근데 좀 시원한 느낌은 들죠? 그러면 이제, 이제 진짜, 이제 진짜 진짜 본격적으로 건축을 해보겠습니다. 바닥재는 아마 기본 게임에 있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모두와 함께 놀아요에 있는 거는, 어, 너무 번쩍번쩍거리고 색상이 약간 과한 느낌이 있어요. 그 대신 하얀색은 괜찮아. 하얀 바닥 나쁘지 않은데? 저는 하얀 바닥으로 하겠습니다.
마음에 드는 벽지를 골라서 이 웨인스 코팅 있는 요런 벽지가 생각보다 고급스럽고 마음에 들더라고요, 저는. 뭔가 포근한 느낌이 들고 노란색 괜찮지 않나요? <gasps> 베스밤! 이게 사실 베스밤이었어. 와. 어, 그런 컨셉 너무 좋다. 이게 과일처럼 생겼지만 사실은 베스밤이라서 똑 따가지고 욕조에다가 바로 넣는. 오, 너무 좋은 아이디어인데요? 하지만 우리 심즈는 그런 그 정도의 창의력은 없기 때문에 그냥 과일은 과일인 거야. 동선이 괜찮을지 모르겠네요. <laughs> 화장실에서 똥냄새도 안 나겠대. <laughs> 아, 너무 식물이 많죠? 여기는 완전 청정지역입니다. 화장실 끝. 화장실에 똥냄새 안 난다. 너무 말이 너무 귀여워. <laughs> 약간 비꼬는 것 같은, 비꼬는 것 같은데. 아이고, 화장실에서 똥냄새도 안 나겠다. 약간 요런 말투 아닌가요, 지금? 아, 이제 주방. 그, 오늘 카운터는 요거, 육아팩에 있는 거. 육아팩에 있는 것 중에 어떤 걸로 할까? 요 꺾이는 게, 요 모양이 좀 이쁜데?
헐, 미친 뭐야. <laughs> 상부장. 아, 그 정도로 마음에 드셨나요? 초록색이 너무 만약에 좀 별로면 아, 베이지색으로 맞춰도 괜찮을 것 같아. 초록색? 그럼 초록색으로 할게요. 어, 육아팩에 이렇게 식탁이 있네. 이렇게 길쭉한 식탁은 좀 잘 안 썼는데 화분을 어떻게 배치할까? 그리고 여기 위에다가 이게 화단처럼 이제 화분들을 놔볼게요. 이 벽만 좀 바꿔볼게요. 이게 너무 훤해가지고.
오, 어때요, 여러분? 요게 부-, 요 조명이 아주 분위기를 살려주네. 이제 곧 겨울을 준비하면서 헉, 여기다 트리를 놓으면 되겠다. 오, 대박 대박. 이제 여기다가 놓고 이제 이거 끝나면 빼고. 그리고 여기가 복도처럼 된 공간인데 여기는 책장을 넣, 놓을까 봐요. 여기다가 책장을 쭉 놔가지고 앞에 그냥 작은 소파 같은 거 그냥 편하게 책 읽고 할 수 있게. 티비는 이 층에다가 놔주고. 근데 저는 샌미슈노 아파트들 다 좋은데 왜 현관문이 이런 나무문으로 돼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그냥 방문이지 이게 어떻게 현관문이야. 그냥 어깨로 툭 치면 열릴 것 같은데요. 그죠? 그지 않아요? 그리고 이 층은 어떻게 돼 있냐면 이 층 계단으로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면 왼쪽에 작은 화장실이 있고요. 화장실 너무 멀어가지고. 그리고 여기는 애기방, 여기는 엄마 아빠 방. 애기방은, 어, 초등학생 정도로 만들어주면 될까요? 하트 벽지가 육아팩에 있어요. 너무 귀엽죠? 씨씨템 같지 않아요? 아, 노란색 섞여 있는 거 있다. 이게 더 자연스럽다. 오, 이렇게 선으로 마감된 것도 있고. 오, 괜찮은데?
음, 머피 침대를 놓고 내려서 쓸까? 그것도 괜찮겠죠? 어, 여기 식물 있는 게 딱 있네. 오, 딱이다. 헉, 이거다, 이거. 이거는 도시팩에 있는 편안하고 폭신한 러그. 이게 원래 되게 조그만데, 오, 좋습니다. 이거다. 짠. 어, 부부 방도 완성됐습니다. 좀 마음에 드는데요?